전원주택에서나 볼 수 있는 초대형 전실을 자랑하는 곳 바로 우리 집입니다. 전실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복도식으로 우리 집이 싹 다 보이는 구조 싫으시죠? 그래서 문을 달아놨어요. 공용 욕실로 이 정도 사이즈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넉넉하죠. 삼 미터 삼 미터가 넘는 방이기 때문에 붙박이장, 책상, 옷장, 침대 모두 다 들어갑니다. 거실, 주방, 복도 모두 줄눈 시공까지 완벽하게 맞춰놓은 집, 우리 집. 주방의 한쪽 면은 전체 수납장, 맞은편은 가전제품 풀옵션, 뒤쪽 편까지 주방 십일자형 잘 만들어놨습니다. 안방 최근에 분양하는 집 중에서 사 점 칠 미터 정도 되는 집 없어요. 바로 이 집이 그 집이에요. 유독 화려하게 튀는 집, 단단한 벽돌로 시공이 된 집, 지하주차장 전세대 세대별로 한 대씩 드립니다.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오늘 보여드리는 집은요, 파주 상지석동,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하면 운정 알죠? 그 운정 신도시 인근 거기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중 여기는 한 동이에요, 한 동. 근데 사실은 이유가 있다.
왜요?
세 동 지으실 수 있는 철근을 한 동에다 모두 두드려서 다 넣으셔서 엄청 튼튼하고 짓는 중에 이미 두 세대가 빠르게 계약이 된 그런 집이에요. 꼼꼼하게 한번 봐주세요. 실평수 삼십팔 평형 구조니까 아주 낙낙합니다. 전실이 이렇게 커, 이렇게 커.
어, 옆으로 이렇게 기네요.
<clears throat> 어, 좀 춤추고 싶다.
오.
<laughs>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요. 아래에 띄움 시공까지 다 되어 있어요. 여기 입구에서 폴리싱 타일로 전실 바닥이 되어 있는데 아시죠? 보통 여기 줄눈 시공 안 해주잖아요. 여기 건축주분은 우리 고객분들이 요거까지 돈을 지불하시는 게 싫으시대요. 그래서 직접 줄눈까지 다 매질을 다 시공을 맞춰놨어요. 근데 전실만 해놨냐? 아니다. 왜? 실내 모두가 거실, 주방, 복도가 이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어요. 전 공간에다가 줄눈 시공을 다 끝내놓은 그런 분입니다. 보통 분 아니죠? 삼연동 중문 들어가 있고요. 골드톤으로 슬림형 도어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 wainscoting으로 각 벽면, 이 복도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소파월, 알파월 모두 마찬가지예요. 입구에서 이 구조는요, 방이 보이는데 세 번째 방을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근데 문 닫아놓으면 안 보인다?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방폭이 이 미터 팔십, 삼 미터예요. 이렇게 큰 책상을 놓고 책장도 놨고 침대 하나 놓을 수 있는 공간은 당연히 나오죠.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내가 아까 전실에서 나와서 문 닫아놓으면 안 보이면 좋다는 게 고객분들이 이 전실을 통과해서 실내가 전체 다 보이는 걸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구조. wainscoting 나란히 나란히. 자, 욕실 봐야죠.
와, 욕실 타일에도 <laughs> 줄눈 시공 다 맞춰놨네요. 훨씬 더 두텁게 잘 해놨네요. 어, 여기 줄눈 잘하시는 데다.
여기 장인인데요.
그죠? 어, 줄눈 장인입니다.
<laughs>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나 이거 와, 조명 거울인지 몰랐어요.
어, 조명걸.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각이 져 있죠. 그리고 수납 공간들도 여기는 양문형도 <laughs> 요즘은 수, 수납장도 양문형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디피할 수 있는 공간. 그 외의 제품 욕실의 부자재들은요, 무광 스테인레스로 골드 알죠? 이십사 케이 골드. 거기다가 여기는 샤워 칸막이 공간이 있어요. 칸막이가 좀 좁으면 몸이 삐져나와. 몸 삐져나오면 됩니까?
음. 그럼 좀 크게 해놔야죠, 차라리.
그러니까 이렇게 좀 유리 좀 판 좀 더 쓰시면 되는데 많이 쓰셨네요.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하고 이거 뭐야? 그거야? 철봉인가요?
턱걸이 해야 돼요, 여기서? <laughs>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우리가? 아, 지금까지 계속 하얀 것만 보니까 나 좀 더 산뜻하게 가고 싶네. 파란 방? 가로 세로 삼 미터가 넘는 방인데요. 거의 한 삼 미터 십씩 나온다고 보면 돼요. 벽지가 블루톤, 잉크블루 알아요?
어, 잘 모르겠는데, 근데 색깔은 예쁜데요? <laughs>
그 아버님들 그 와이셔츠 색깔 알잖아.
아.
몰라? 그 갤럭시 와이셔츠 몰라? 자, 그런 상태로 지금 싱글 침대를 벽에다 부착해놨어요. 바닥은 강마로 시공을 해놨고요. 실내 방은요, 마루가 좀 편하죠? 거실 주방은요, 폴리싱 타일이 좀 화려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잖아요. 이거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침대를 옆사락에다 딱 붙여놓으니까 책상 침대 옷장 나올 수 있는 공간 빵빵빵 나옵니다. 거실과 주방을 대면형으로 설계한 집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거실도 더 넓어 보이고 <laughs> 주방에서 보면은 또 더 넓어 보이고 이런 부분이 있어요. 거실을 한번 보실게요. 역시 줄눈 시공이 꼼꼼하게 잘 메워져 있고요. 이쪽 아트 월은요, 화려한 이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건너편은 wainscoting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죠. 삼 인, 사 인 소파 길게 설치하셔도 돼요. 저희는 지금 삼 인, 이 인, 일 인으로 좀 나눠놨어요. 그래도 너무너무 공간적으로 여유롭죠? 이유는 사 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직선 길이를 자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간접적인 조명, 그리고 매립 조명, 화이트 실링 팬 정중앙에 있죠. 그리고 휘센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힘펠 전열 교환기도 들어가 있어요. 외부의 공기, 내부의 공기 서로 순환할 수 있는 그런 전열 교환기 기능이 있는 거죠. 건너편이 주방인데 주방에 에어컨을 넣어놨다는 게 좀 독특해요. 아일랜드 테이블이 중앙에 있고요. 높은 높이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아일랜드 테이블 놓고 식탁 의자나 혹은 바 의자, 좀 높은 의자를 놓고 쓰시면요, 사 인에서 오 인 정도는 충분히 식사를 하실 수 있어요. 식탁 추가로 안 가져오셔도 되는 거죠. 가전제품 옵션은요, 이쪽 벽면 전체에다가 비스포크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다 들어가 있어요. 패널 색깔도 쨍한 색깔이라서 이 색깔이 좀 예쁘고 그리고 고가인 색깔이에요. 상부장도 세 칸이 크게 들어가 있다. 그리고 건너편에는 아예 장으로 벽면 전체를 채워놨는데 전 열어볼 거예요. 오우, 깊숙하다. 오, 얘도 깊숙하다. 하부장, 상부장 다 나눠져 있죠?
여하튼 벽면 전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보통 광파 오븐이라던가 밥솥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쪽 라인은요, 지금 십일자형 주방 중에서 맞은편 일자형 주방에서는요, 하부장만 들어가 있고요. 여기 파세코 후드가 쌩쌩하게 돌아가요. 아래 인덕션 하이라이터도 파세코 제품 들어가 있고, 환기창도 워낙 크게 되어 있고 이중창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큰 게 들어가 있어요. 주방 공간이 되게 R자로 잘 짜여져 있는 구조거든요. 이번에는 다용도실 볼 건데, 다용도실도 심지어 매지가 계속 되어 있다. 줄눈 시공을 맞춰놨다. 거기다가 수전이 두 개요. 린나이 일 등급 보일러, 일 등급 맞지?
아, 일 등급입니다.
일 등급 중요합니다. 이 등급, 삼 등급 안 됩니다. 아셨죠? 그렇게 들어가 있어요. 다용도실 공간 여유 있죠? 워시타워 하나 세우시면 딱이죠. 문 닫아놓으면 소음도 차단이 되죠. 뭔지 알죠?
이거요? 아까 마시라고 주시던데요?
아, 우리 하마TV 우리 실장님께서 저희 촬영한다고 이게 음료수 협찬해 주셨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여기가 안방인데요. 안방이 길이가 사 미터고요. 여기 폭은요, 요 벽까지가 사 미터 오십오 센티미터니까 거실보다 더 커.
아, 어쩐지 여기 좀 찍기가 힘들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한 번에 다 안 들어오죠? 와, 점점 더 건축주님들이 경쟁하듯이 더 큰 집, 안방이 더 큰 집, 이런 것들을 만드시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좋습니다. 구독자님들 골라가실 수 있어요. 퀸 사이즈 침대 놓고 양옆으로 너무너무 여유 공간이 많아요. 그리고 한 가지, 여기 현장에는요 테라스 세대가 있는데 제가 오늘은 기준층 실내에 한번 보여드리고요. 나중에 외부의 테라스가 이쪽 라인으로 건축이 될 예정이에요. 여기 아래 보시면 흙 바닥이 있는데요. 여기 높이를 이 정도까지 올려서 여기다가 데크 테라스를 만들고요. 그리고 펜스를 높여서 외부에서 시선으로 좀 자유롭게 그렇게 만들어 드린다고 해요. 테라스 세대랑 기준층 세대랑 분양가 차이가 거의 안 나기 때문에 테라스 갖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꼭 문의 주세요. 자, 이 방이 좀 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전면에는 베란다 샤시고 이쪽에도 창문이 있어요. 환기는 좋은 시스템이에요. 양창 구조죠. 그리고 나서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하나 또 있어요. 욕실도 있고요. 근데 지금 아직 여기 슬라이딩 도어 설치 전이에요. 저희가 너무 일찍 와서 촬영을 하는 바람에 아직 여기 문이 설치되기 전이고요. 시스템 공간 다 설치되어 있고 화장대도 빌트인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의자만 쏙 넣어주시기 바랄게요. 들어오세요. 욕실은요, 외부로 환기창을 냈어요. 아까 얘기했죠? 건축주님이 철근을 아주 많이 두 배, 세 배 녹여내서 만든 집이라고. 환기창도 다 뚫어놓은 집이고요. 조명 거울도 안방 욕실에까지도 모두 들어가고요. 수납장도 양문형 도어. 양문형 좋다. 비스포크처럼. 자, 좋지요. 이 집은요, 삼십팔 평형에 방들이 무척 커요. 그리고 거실 주방이 좀 대면형 스타일이고 집 자체가 좀 견고하고 탄탄한 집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완공되기 전에 인근에 있는 주민분들이 벌써 두 세대를 계약하신 집이라고요. 분양가랑 실입주금 좀 앉아서 말씀드릴게요.
구독자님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집 어떠셨어요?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중에서 방도 크고 거실도 큰 삼십팔 평형 타입 보셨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집은 대단지는 아니고 한 개 동인데 이 인근의 여러 필지에 지금 여러 대단지들이 조성이 되어 있어서 마치 겉에서 보시면은요, 아주 초대형 단지가 지어진 것 같은 그런 위용을 자랑하는 곳이에요. 이 현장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겠지만 집 앞에서 나와서 마을버스 정류장이 바로 인근에 있고요. 그 마을버스 타시고 운정역 가실 때 육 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차로는 설문 아이씨까지 오 분이면은 진입 가능합니다. 빨리 안 밟으셔도 돼요. 오 분이면 갑니다. 분양가는 대표번호로 유선 문의해 주시고요. 실입주금은 오픈해 드릴게요. 사천만 원. 이 실입주금 사천만 원이 혹시 모자라시다라고 하면요, 제가 그 모자란 실입주금 관련해서 친절하게 추가로 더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주가 특별히 더 심혈을 기울여서 지은 집, 철근을 아끼지 않은 집, 아낌없이 모든 걸 불어넣어서 지은 집, 바로 오늘 이 집입니다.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오늘 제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 집은 꼭 실물로 눈으로 나와서 보시죠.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